살펴볼 말씀 예레미야서 10장 1절에서 16절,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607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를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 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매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라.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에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기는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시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예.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을 들으라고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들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 나라의 길이란 이방의 풍습들을 가리킵니다. 3절에 보시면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라고 말하며 그 풍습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자신의 손으로 나무를 베고 다듬고 은과 금을 칠하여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이방의 풍습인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이 만든 그 우상을 두려워하며 섬겼습니다. 5절에는 그들이 만든 우상의 무능력함이 폭로됩니다. 그것은 단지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스스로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화를 내거나 복을 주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우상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나무 조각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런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이것을 두려워하며 섬겼습니다. 자신이 만든 우상을 두려워하며 섬기다니 얼마나 어리석어 보입니까? 로마서 1장 23절을 보면 사람들이 어리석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만들어 섬긴다고 말을 합니다. 예레미야 시대나 신약 시대나 사람의 본질은 바뀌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만들어 두려워하며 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이방인들은 우상을 만들어 섬기며 두려워하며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말을 하고 있지 않지만 헛된 우상이 아니라 바로 살아계시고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많은 현대인들은 직접 우상들을 만들어 섬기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을 섬기며 살아갑니다. 인기, 명예, 부, 외모 등 그것들을 섬기며 그것을 얻지 못할까봐, 자신에게 그것이 사라질까봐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자신이 만든 우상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된 평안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일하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헛된 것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매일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진정한 만족과 평안함이 있을 것입니다. 앞서 우상의 무능력함을 폭로한 선지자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비교가 불가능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분이시요 가장 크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참 왕이실 뿐만 아니라 온 이방의 참 왕이시요 모든 만물이 경외해야 할 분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같은 이가 없다는 것이죠. 반면 우상은 어떠합니까? 8에서 9절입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혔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여기서도 계속해서 우상의 무능함이 폭로되죠. 우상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며 그들의 가르침은 나무와 같이 헛될 뿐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들은 사람의 손에 의해 정교하게 만들어진 물건에 불과합니다. 14절 하반절과 15절에서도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는 헛된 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헛되다는 것이죠. 반면 10절에서는 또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고 말을 하고 12절과 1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권능과 지혜로 세상을 지으셨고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오늘 본문 마지막 16절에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분깃이요 또한 하나님은 만물의 조성자시요 만군의 여호와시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우상의 무능함과 하나님의 참되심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상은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거짓 것이요 헛된 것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참되신 하나님이심을 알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영원히 거하게 될 것이지만 우상을 섬기는 자는 우상이 망할 것이듯 그 우상과 함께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며 섬겨야 하겠습니까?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더 알아감으로 맛보고 경험할 뿐만 아니라 정말 우상의 그 무능함을 깨닫고 하나님 한 분만을 참되게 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헛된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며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 많은 성도들이 출타 중에 있는데 어느 곳에 있든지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이곳 가운데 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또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고3 친구들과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